BNI 코리아 팟캐스트 229회 고객을 만날 수 없는 시대, 영업 전문가의 가장 확실한 생존 전략.
여러분은 지금 BNI 코리아 공식 팟캐스트를 듣고 계십니다. 세계적인 협업 전문가 존윤 내셔널 디렉터가 전해주는 비즈니스 네트워킹과 referral 마케팅에 관한 최신 정보와 노하우. 어떻게 하면 BNI를 통해 여러분이 사업을 키울 수 있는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BNI 코리아 팟캐스트 함께하겠습니다. 저는 아이오 스피치 커뮤니케이션 대표 윤혜경이고요. 오늘도 존윤 대표님과 함께 협업에 대한 노하우를 한번 하나씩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Hello.
<laughs> 아.
요새 저희 이제 전화로 녹음하고 있잖아요. 전화로 만나서 지금 녹음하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제가 동전을 계속 준비해 가지고 계속 넣으면서 네.
네. 동전? 네. <laughs> 설마 이 이야기를 못 알아들으시는 멤버가 안 계시겠죠?
있을 거예요. 있을 거예요.
있을까요? 동전 지금 10원짜리 계속 넣고 계신가요?
네. <laughs>
<laughs> 요새는 몇 초에 하나씩 떨어지나?
동전 2 개, 동전 2 개예요. 동전 2 개뿐입니다.
동전 2개뿐. 이야, 진짜 추억 돋네요.
네. <laughs> 네. 제가 네.
저는 요새 이렇게 전화로 인터뷰 이렇게 하다 보니까 예전에 방송할 때는 늘 전화 인터뷰를 했었거든요.
네. 아 그래요?
하루에 하나씩은 전화 인터뷰를 했었어요.
아.
네. 그래서 저는 이제 방송을 여수 MBC에서 했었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 여수에서 이제 택시기사분들 늘 항상 특파원처럼 리포터처럼 이렇게 해주시는 분들이 계셨고, 또 그렇게 방송 듣다가 자, 그럼 전화 주세요 그러면은 그냥 주민분들께 전화 주시는 거예요.
네. 네.
전화. <laughs> 방송 듣다가 그럼 그분들하고 사는 얘기하고 또 좋은 일 있으면 또 이야기해 주시고 슬픈 일 있어도 또 속상하다 얘기해 주시고, 저는 요새 대표님이랑 이렇게 전화 인터뷰하면서 자꾸 그래서 인터뷰란 말이 자꾸 나와요.
와. 네.
전화로 이렇게 녹음하면서 예전 생각이 많이 납니다.
네. 아 그때 그분들은 얼마나 좋으셨을까요? 어.
<laughs>
그 전화해서 우리 MBC의 미녀 아나운서 분과 대화를 나눌 수 있다는 게.
라디오라서 그게 보이지는 않으셨을 거예요. <laughs>
<laughs> 네.
그래서 우리 대표님과도 이렇게 전화로 하면서 약간 그런 뭔가 복고풍의 느낌이 있어요.
그러네요.
대표님도 동전 2개 찾으신 것처럼 약간 이렇게 마음이 좀 편안해지면서 복고의 느낌이 조금 있습니다.
네.
대학교 때 여자친구 내지는 소개팅했던 여자분한테 전화했던 생각이 나네요.
음. 아, 그러시군요. 네.
네, 그런 경험들 다 있으시죠? 네.
그러실 겁니다, 아마. 근데 우리가 오늘 전화로 나눠야 할 이야기는 소개팅했던 여자분께 하시던 그런 달콤한 사랑의 속삭임이라기보다는 이제 영업 전문가의 가장 확실한 생존 전략을 좀 달콤하게 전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제가 멤버분들이 이게 가지 많은 나무에 바람 잘 날 없다고 하나요?
음.
내지는 <tsk> 좀 이렇게 말씀드리면 그렇습니다만, 그 아들이, 자식이 둘이 있는데, 자식 하나는 집신장수, 다른 하나는 우산장수.
네. 네. 어, 맞아요.
그러면 비 올 때는 집신장수 걱정, 다 맑을 때는 우산장사하는 자식 걱정 그런다고 하잖아요.
집신 걱정, 우산 걱정. 맞아요.
그래서 이 지금 시대에 잘 되고 있는 멤버분들도 적지 않게 계세요.
그럼요.
좋은 흐름을 타서 정말 막 매출이 많이 늘고 이런 분들 있어서 기분이 좋은데, 한편으로는 어려운 멤버분들도 계시거든요, 많이.
네네. 음, 네. 그럼요. 지금 벌써 2년이 다 돼가고 있죠. 고객을 대면하기 힘든 이런 상황이.
맞아요.
네.
특히나 이 영업을 중심으로 하는 영업 전문가분들 하고 다음에 영업을 본인이 주로 뛰어서 매출을 일으키는 중소기업 대표분들, 이런 분들은 이 코로나가 굉장히 힘든 게 이런 거예요.
네네. 네. 음,
저희 아이가 저희 아이 학교에서 확진자가 나와서 자가격리를 하게 됐었어요.
네. 네. 네.
그런데 하필 저희 아이 친한 친구가 확진이 되면서 그 친구의 당연히 아버지도 확진이 됐는지는 제가 확실히 모르겠지만 자가격리는 분명히 됐어요.
네. 그렇죠.
근데 그분이 어떤 분이었냐면 제약회사에서 영업을 하시는 분이셨어요.
완전 발로 뛰어서 일을 하셔야 하는 분이었네요.
네. 그 영업에 3대 영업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제약회사 영업이거든요.
네. 네.
근데 그분이 얼마나 그 고객을 확보하기 위해서 병원의 의사 선생님들 정말 정성스럽게 영업을 하시거든요.
음, 네.
근데 그렇게 해서 영업을 정성스럽게 했는데 자기가 확진이 되거나 밀접 접촉자가 돼서 고객한테 죄송하지만 격리하셔야 된다고 얘기를 해야 된다고 생각해 보세요.
네. <gasps> 어, 그러니까 진짜 이런 거게 참 힘든 일이에요.
너무 힘들어요.
네.
그래서 영업하시는 분들은 고객을 만날 수도 없고 만나고 싶어도 만나는 게 되게 부담스럽고 죄송스럽고 리스크가 있고, 그 반대쪽에 만나야 되는 잠재 고객의 입장에서는 영업을 하시는 분들을 만나는 게 굉장히 부담스러운 거예요.
그렇죠. 그럼요. 그건 꺼려지는 사람이 돼버리는 거죠.
이분들은 특히 만나는 밀접 접촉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굳이 정말 중요하게 만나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만나지 않는 게 좋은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시대에 영업을 주로 하시는, 업으로 하시는 우리 멤버분들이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이 많은 거예요.
네. 실실제로 그래서 업종을 좀 전환하신 분들도 많이 계시고, 그리고 지금 하시는 업종도 굉장히 큰 변화를 일으키신 분들도 계시는 거죠.
네네네.
살기 위해서, 살아남기 위해서.
맞아요. 그래서 이런 분들, 비 올 때 지금 짚신 장사하는 자식을 걱정하는 어머니 마음 정도까지는 아니어도 그런 마음이 당연히 저는 쓰이죠.
<laughs> 네.
아마 BNI의 리더분들 다 그런 마음이실 거예요. 동료 멤버분들도 그러시고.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분들한테 어떤 돌파구가 없을까 생각을 하잖아요.
그래서 영업 전문가의 가장 확실한 생존 전략을 지금 이 시간에 알려주신다는 거죠?
네.
네. <laughs> 네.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비결은 바로 마이지로 박사님 말씀에 있어요.
아하. 많은 말씀을 하셨어요, 그분께서.
네, 많은 말씀을 하셨죠.
<laughs> 그 중에 어떤 말씀이신가요?
본인도 당신께서 그런 말씀을 하셨다는 거를 까먹고 계시는 말씀도 꽤 있을 거예요.
그럴 수도 있죠. 그럴 수도 있죠.
네.
네.
뭐냐 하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누구나 성공할 수 있다. 왜냐하면 누구나 줄 수 있기 때문이다.
Givers gain이기 때문인가요?
네.
아하.
이게 뭐냐 하면, 이렇습니다.
네.
저희 BNI에서는 어떤 지역에서, 국가에서는 이런 영업 전문가들을 엘리트 네트워커라고 부릅니다.
어허.
왜냐하면 네트워킹을 보통 일반적으로 다 사업하시는 분들은 하지만 특히 이런 분들은 하이 레벨에서 네트워킹을 업무상 하셔야 되거든요.
네. 네, 네.
이 엘리트 네트워커들이 지금 코로나 시대에 고객을 만날 수 없는 시대에 할 수 있는 생존 전략, 돌파 전략이 뭐냐? Givers gain이에요.
주는 것이군요.
네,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느냐?
네.
제가 지난주 방송에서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어요.
네.
제가 최근에 전율을 굉장히 느꼈던
네네.
BNI만의 정보, 인사이트, 뭐라고 했었죠?
Referral 파트너와 파워팀이었죠.
Referral 파트너와 파워팀이에요.
네.
이거를 어떻게 접목을 하느냐, 이분들의 생존 전략으로.
네, 이거 어쨌든 상대방은 멤버가 아닌 거잖아요, 지금.
멤버가 아니죠.
그쵸?
멤버가 아닌데 이분들한테 referral partner power team, Givers Gain의 전도사가 되는 겁니다.
음. 네.
예를 들어서 제약회사의 영업을 하시는 분께서 의사를 만나기 되게 쉽지 않잖아요.
네. 네.
내가 저희 이 약 좀 써주세요라고 그 목적으로 만나기는 쉽지가 않단 말입니다.
네, 그렇죠.
그런데 의사 선생님들이 본인의 병원의 매출을 높이기 위해서 고민을 많이 하시는데, 그리고 다른 여러 분야의 사업가들 만나고 싶어 하시는데 굉장히 네트워킹이 제한이 되고, 그런저런 이유로 네트워킹을 하고 싶어하는 의사 선생님들이 많이 계세요.
네. 네. 음.
치과 선생님이나 이런 분들도 맨날 입 안에만 들여다보고 하루 종일 있으면은 힘들잖아요.
맞아요. 네. <laughs> 맞아요.
네. 그래서 이런 네트워킹의 욕구, 다음에 매출을 환자들을 많이 유치하고 싶은 욕구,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네.
이런 것들을 우리 엘리트 네트워커, 영업 전문가들이 해소를 해줄 수가 있어요.
음흠.
어떻게? 챕터를 만드는 거죠.
음.
그분들이 referral partner를 찾도록, 파워팀을 구축하도록 도와드리는 게 바로 챕터를 만드는 거예요.
네네. 아.
왜냐하면 이분들이, 네.
챕터는 디렉터가 만드는 거 아닌가요? <laughs>
그러니까 ambassador director를 하시는 거죠.
그러네요.
이 챕터를 하나 만드는 과정에서 새로운 사업가들을 대략 몇 명을 만나는지 아세요?
네. 챕터를 만드는 과정에서요. 일단 런칭이 되려면 24명이 필요하다고 알고는 있는데 25명.
25명. 네.
근데 그 사이에서 만날 수 있는 사업가들이 몇 명인가요?
최소한 150명에서 200명이에요.
그렇게 알게 되고 만나봐야 25명의 멤버로 챕터가 런칭이 되는군요.
네.
음,
근데 굉장히 중요한 게 이 엘리트 네트워커들이 본인들이 굉장히 잠재 고객으로 인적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싶어서 영업을 하기 위해서 만날 수 있는 건 굉장히 한계가 있고 되게 상대방 쪽에서 꺼려하시고 그러시는데
그렇죠. 네.
상대방이 사업을 더 잘하도록 상대방이 원하는 것을 이루어지도록 referral partner와 파워팀을 구축하도록 도와주는 협업 전문가로서 이분들에게 그거를 줄 수 있다면,
음. 그렇죠. 기회를 제공을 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
네, 기회를 주고 다른 인적 네트워크를 연결할 수 있도록 줄 수 있다면, 그렇다면 마이즈너 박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분들도 성공할 수가 있는 거죠.
음. 네. 음.
왜냐하면 이렇게 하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이분들에 대해서 알게 되고, 그리고 자기가 이렇게 도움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제가 이전에 소개해드렸던 그 말레이시아의 디렉터처럼 그분도 계속 물어본대요.
네. 네네. 음.
그분은 현재 본인의 고객의 90% 이상이 BNI에서 소개를 통해서 오는데 그 고객들이, 제 멤버들이 그렇게 물어본대요.
네.
아, 도대체 무슨 일 하세요?
<laughs>
물어본대요. 얘기 안 하니까. 당신이 우리한테 이렇게 도움을 많이 줬는데 우리도 당신을 좀 돕고 싶다.
어, 어.
무슨 일 하냐?
네, 네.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거죠.
그런데 이분은 또 그렇게 자기가 무슨 일을 하고 도움을 달라고 하지 않아도 90% 이상의 BNI를 통해서 또 사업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고요.
네.
음,
그래서 엘리트 네트워커들, 영업 전문가들이 생존 전략으로 제가 강하게 추천드리는 것은 무엇이냐?
네.
다른 사람들을 도와라.
음,
어떻게 돕느냐? 우리만의 BNI만이 갖고 있고 잘하는 referral 파트너 파워팀을 구축하도록 도와줘라.
네, 네.
리더로서. 그 과정에서 150명, 200명의 훌륭한 사업가들을, 다양한 분야의 사업가들을 만날 것이고 그분들한테 음덕을 쌓음으로써 자연스럽게 영업이 잘 될 것이다.
네. 음. 네. 아, 이게 진짜 공식 같은 그런 이야기인데, 이걸 이제 실천을 얼마만큼 잘 하느냐가 우리의 숙제인 것 같습니다.
네.
그런 걸 잘할 수 있게 당연히 우리 BNI 코리아에서 도움을 주시겠죠?
네, 그럼요.
<laughs> 좋습니다. 우리 고객을 만날 수 없는 시대에 영업 전문가의 가장 확실한 생존 전략. 일단 도와라. 네, 이걸 오늘의 키포인트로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Givers Gain referral 파트너 파워팀의 전도사가 되셔라.
알겠습니다. 자, 전도하시고요, 여러분. <laughs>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